안녕하세요. 아키아 박사의 VR 칵테일 바입니다. 아, 이제 장사 끝날 때가 됐는데 손님들 안 가시나? 가세요. 좀 가시죠. 이렇게 다들 알코올 중독이야 정말. 아, 네, 또 지겹다, 지겹. 장사 끝났습니다. 장사 끝나요. 장사 끝나요. 가세요, 가세요. 아가씨, 이 와인 드시고 빨리 가세요. 여기 스쿠버남 맥주 마시고 가세요. 맥주 마시고. 개님은 뭐 드릴까나. 개님은 운전해야 되니까 콜라나 드세요. 콜라나. 콜라리, 콜라리. 엽사 콜라 드시고. 가셨네. 또 왔어. 아, 손님 이럴 때는 맥주 던져서 보내는 겁니다. 아, 맥주도 가라, 가. 가, 가. 가게 문 닫고 칵테일 레슨이 있으니까 이제 가세요, 가세요. 아, 초보 레슨부터 할까나. 초보 레슨, 야. 이런 바닷가의 바는 기본이 맥주입니다. 차가운 맥주. 차가운 맥주. 아까 아가씨 맥주 드세요. 맥주 드시면 돈이 들어오고 그렇습니다. 야. 맥주, 맥주 먹어라. 맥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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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주 먹어라. 돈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맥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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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주. 또 오셨네. 맥주, 맥주. 맛있어. 냠냠냠. 팁이 들어오고 그렇네요. 그 다음은 잘 나가는 거는 위스키입니다. 위스키. 깔끔한 위스키, 위스키 neat. 얼음 없는 겁니다. 마셔요. 위스키 with ice. 얼음 집어넣고 드셔요. 아, 주제 포도주, 적포도주. 아, 주제. 네, 마셔요. 포도주, 포도주, 포도주. 양손 맥주.
위스키 아이스 하고 맥주 드세요. 아, 자꾸 적포도주 달라 그래. 아, 생긴 거답지 않게. 네, 역시 생긴 것 같이 맥주. 맥주 돈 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이게 맥주와 위스키, 이게 기본입니다. 기본. 약간 고급으로 넘어갈까요? 고급 메뉴 칵테일 만들어 봅시다. 초보 칵테일. 첫 번째가 위스키 콜라 with rocks. 위스키 콜라 플러스 얼음. 여기 콜라가 있고 위스키가 있고 얼음 있고 위스키 콜라 with ice. 얼음 이미 위스키 따랐으니까 그 다음에 콜라, 그 다음에 두 번째 진 토닉 with ice. 진 있죠? 토닉 얼음. 진을 딸고 토닉 딸고 얼음 집어넣고. 엽. 보드카 토닉 neat. 보드카 토닉 얼음 없이. 보드카 토닉, 아, 실수. 아, 얼음 아닌데. 잘못 줬습니다. 아, 보드카 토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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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닉. 이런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아, 보드카 토닉 얼음 없이. 보드카 토닉 neat. 진 주스 with ice. 진 플러스 주스 플러스 얼음. 여기 진 있고 주스, 오렌지 주스, 얼음. 야. Screwdriver. Screwdriver는 보드카 플러스 주스입니다. 오렌지 주스. 보드카 플러스 오렌지 주스. 야, 보드카, 오렌지 주스, neat니까 얼음 없이. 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신나게.
위스키 with ice. 위스키 ice. 얍. 됐고. 아, 안 돼, 안 돼. 실수, 실수. 아, 실수했네. 위스키 아이스 콜라. 오케이. 다음에 누구, 다음에 누구? 위스키, 얍. 위스키, 얼음. 얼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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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던지고, 위스키 콜라. 아, 손님, 정신 없습니다. 없어요. 정신 없어. 뭐랄까. 떨어뜨렸네. 위스키 딸고, 맥주 드시고, 토닉. 아, 아무튼, 시간 끝났습니다. 정신없어. 아, 그렇습니다. 장사 끝나고 하니까 피곤하네. 아, 피곤해. 그럼 일단 기초 칵테일을 만들어 봤어요. 약간 고급 칵테일로 가겠습니다. 고급 칵테일. 뭘 만들어 볼까나. 진 마티니, 진 마티니, 진 마티니, 진 플러스 버무스 플러스 올리브죠. 버무스 따르고 진 따르고, 마티니는 무조건 버무스 플러스 올리브입니다. 보드카 마티니는 보드카 플러스 버무스 플러스 올리브. 얍짜싸. 맨하튼 neat. 맨하탄은 위스키, 버무스, and 체리입니다. 맨하탄 위스키, 버무스, 체리. 맨하탄. 이거 왜 마시는지 모르겠지만, 떨어졌다. 손님 드세요. 얍. 실험작입니다. 공짜입니다. 공짜. 이제 한번 해볼까요? 네, 정신없어요. 버무스 기본이고, 위스키. 아, 실수, 실수, 실수. 아, 아닌가? 맞다, 맞다. 아, 정신없어. 이거, 이거. 창피해라, 창피. 물 하나 마셔요. 정신없어. 없네, 정신없어. 맥주 마시고, 맥주 마시고.
진, 얼음, 주스 마시는 손님도 있네. 칵테일 바 가서 무슨 그나 주스나 마시고 계시나? 진, 주스, 민트니까 얼음 없이 저요 아가씨. 진 플러스 아이스. 다들 서비스가 엉망이어도 불만 갖지 마세요. 공짜니까. 어? 시식, 그거 레슨 후에 시식회니까 불만 갖지 말아요. 아이. 아무튼 바로 아키아 박사의 VR 칵테일 바 레슨이었습니다. 이렇게 여러 종류의 칵테일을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줬죠. 보통 screwdriver, 맨해튼, 마티니 뭐 그런 것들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은 어떠한 칵테일 좋아하시는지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따단딴 따단 코코모 코코모.